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어, 유월 십오일 점심시간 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분석 영상은 매수픽이나 매도픽을 드리려는 의도가 아님을 명확하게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런 식으로 매매도 할 수 있다 라는 것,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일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이라는 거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난 분석부터 살펴보시면 일요일, 아, 토요일이죠. 토요일 제가 점심시간에 분석을 드리면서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상승이냐 아니면 하락이냐 보다는 어, 상승 중 조정 구간으로 보는 게 맞다. 단기적으로는 하락세에 있는 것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옳은 어, 분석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세는 지속적으로 고점을 올려주지 못하였고 현재 이전 전저점 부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현재의 흐름만 딱 살펴보자면 일봉상 아직 하나도 올려주지 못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도 있을 수 있다. 지금 구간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어, 상승 추세선, 상승 추세선을 어, 조금 더 깰 수도 있는, 하락을 한다면 조금 더 깰 수가 있는, 그러니까 이제는 상승 추세마저도 깨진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이러한 전제는 이전 전저점이겠죠. 이전 전저점인 천백오만 원 선을 하방 돌파를 할 경우 어, 상승세는 무너졌다라고 어, 시장을 판단하는 것이 옳은 선택일 겁니다. 어, 제가 다른 분석가들처럼 뭐 희망회로를 섞인 분석을 잘 드리지 않는 이유는 트레이더라면 당연하게도 어, 시장을 올바르게 보고 그 시장에 대해서 어, 본인의 분석을 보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시장이 행복회로만으로 뭐 돌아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것보다는 어, 여러분들의 손실도 어느 정도 줄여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시황이나 분석을 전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어, 저는 차트가 알려주는 대로, 그리고 제가 해석할 수 있는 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줄곧 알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해서 제가 지난 분석 근 한 달 반 동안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시황을 전달 드렸는데 대부분 시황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시황대로 움직였을 겁니다. 그리고 음, 나머지 이십 퍼센트 중에서도, 어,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라인들을 모두 다, 다 거의 다 잡아드렸죠. 그리고, 어, 내려오더라도, 어, 딱 한 번 손절이 있었는데요. 이, 이날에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손절하고 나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다 알려드렸습니다. 실제적으로 손절은 한 달 반 동안 한 번이 있었지만 손실은, 어, 손실은 하나도 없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어, 영상을 보신 분들, 그 다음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전부 다, 다 공감하실 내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을, 어, 조금 냉정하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 행복회로만으로는 시장에서 조금 버텨내기 힘들다. 여러 가지 전략을 통해서 이 전략이 무너지면 다음 전략, 그러니까 plan A가 있으면 plan B까지, 어, 최소한, 어, 두 가지 정도의 전략은 가지시고 매매하는 것을 추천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음, 시장이 급변할 수 있는 상황들, 그러니까, 어, 상승세로 돌아서고 난 뒤에, 어, 매매를 하는 것이 일반 초보자분들에게는, 어, 많이 유리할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이러한 자리들에서는 제가 대부분 다 추천을 드렸던, 어, 매, 매수를 해도 잘 죽지 않는 구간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던 구간들이고, 현재의 구간을 면밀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자면 매매를 받기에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지금 이전 전저점에 도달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적인, 단기적인 하락세에 있지만 모든 흐름이 돌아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조금 더 깰 수 있다는 것은 인지를 하시되, 이전 전저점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어, 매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받아 보신다면 이전 전저점을 손절, 이전 전저점을, 어, 하방 돌파를 한다면 지금은 천백오만 원이겠죠. 이 라인을 돌파가 된다면, 어, 손절로 대응을 하고, 이 그 다음 지지 라인인 천오십만 원대까지를 기다려 보셔야 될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어, 다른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비슷한 흐름, 그 다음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매우 좋지 못한 단기적인 하락세에 접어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리플은 뭐 지켜줄 라인 못 지켜주니까 지속적인 하락세에 있었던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메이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 지켜주어야 주어야 되는 자리들을 못 지켜주고 있고, 이러한 흐름 자체는, 어, 비트코인의 영향이 매우 컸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매매는 아마도 조금 쉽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받으실 분들은 어느 정도 손절은 각오하고 시드 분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꼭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어, 오늘은 아마 매매를 이어간다면 천오십만 원 선 이 자리까지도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 그리고 천오십만 원까지 내려온다면 어, 급등할 그 모양새를 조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오늘의 지지점으로 생각해 보았던 천백오만 원 선을 매도가, 어, 매도가로 설정해서 약 삼 퍼센트에서 어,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는 있는 자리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 명심하셔야 되는 것은 시장은 지금은 하락세라는 것이죠. 이 하락세에 길게 가는 전략은 어, 우선 저희의 기준상으로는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들어가실 분들만 들어가시고 어, 조금 길게 가시는 전략보다는 이런 장에서는 저는 항상 조금 더 짧게 가는 전략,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난 분석에서 다 이야기는 드렸지만 어, 이평선 기준으로 저희가 매매를, 그리고 제가 분석을 자주 드리는 이유 자체가 이평선도 하나의 지지점이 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어, 삼 일 전 금요일처럼 이평선이 저항도 될 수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오늘의 이평선 육십일선의 저항은 천팔십일만 원 선, 이 라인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되고, 제대로 내려온다면 천오십만 원대까지도 어, 한 번에 뚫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조금 더 생각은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점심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녁 시간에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저, 시황 전해드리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벗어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온다면 생방송을 통해서라도 다음 전략 우리가 어떻게 해볼 것인지, 어, 그리고 현재의 상태, 그 제가 생방송 할 때의 상태가 어, 반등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인지 아닌지 그런 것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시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시장이, 시장을 너무, 어, 긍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어, 실제적으로 조금 더, 음, 냉정하게 바라보는 그러한 시선이 필요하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점심 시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셔야 저와 함께 라이브 생방송 같이 하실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